하나. 아, 새똥 떨어졌어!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요, 랜디스 도넛을 먹을 거예요. 여기 보이나요? 어, 씨발, 사람이 왜 많지? 아, 아, 사람이 많다. 어떡하지? 아, 아. 아니요, 숙제 아니고 그냥 제가 처먹고 싶어서 온 건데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너무 부끄럽네요. 앞에 사람이 자꾸 쳐다봐.
깅예솔 다음 일정이 어케 되냐?
안녕히 계세요. 예. 아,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남은 도넛 들고 왔어요. 제 겨드랑이에 있어요. 빨리 산책하러 갑시다. 어머, 씨부레. 걸어서 십일 분이나 걸리는구나. 가자! 가보자! 약국 들렸다 가야겠다. 약국에서 화상 연고를 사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고데기를 하다가 이마에다가 모르고 고데기를 박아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마가 따끔따끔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사도록 하겠죠. 어, 죄송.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하, 화, 화상 연고 있나요?
화상 연고요?
네, 혹시 카카오페이 되나요?
아, 카카오페이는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이거 제로페이만 되는 거.
어, 그러면 혹시 계좌이체는 되나요?
아,
네, 돼요.
네, 계좌이체로 할게요.
계좌이체는 돼요.
도넛으로 물물교환 가능한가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 너 미친 새끼야. 아유, 너 미친놈이 도너츠랑 물물 교환 되냐고 채팅 쳤냐고, 씨발. 우와, 좆됐다. 이런 곳인 줄 몰랐는데. 구라치지 마셈. 어디 길이 있을 것임. 일로, 일로 가면 되겠지? 목줄 안 하면 벌금 아니냐고요. 뭔 개씹소리. 야, 나랑, 나랑 족발 들 사람. 아, 좋, 좋고요. 자, 오른쪽, 왼쪽. 길을 하나 선택하시오. 어느 길로 가겠습니까? 왼이 많은 것 같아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뭘 중간으로 가? 아, 아. 뭐라 하면 뭐야, 내가 알겠냐? 뭘 뭐라 함이야. 내가 알아들었겠냐고. 어이없어. 자, 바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운동을 시작해볼까? 자, 시작할게. 아, 이거 붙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붙은 거 아니야? 벌레, 벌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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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면허 따야 되니까 이거 연습해야겠다. 헐, 나 이거 진짜 잘할 것 같아. 나 이거 진짜 잘해. 나 이거 진짜 잘해. 나 이거 진짜 잘해. 얘들아, 이거 진짜 잘해.
자, 이제는 윗몸 일으키기를 해볼게요. 벌레 존나 많아. 벌레 존나. 아, 새똥 떨어졌어. 아, 새똥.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이거 태어나서 새똥 처음 맞아봐, 씨발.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어떡해, 이거.
씨나인 왼발로슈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휴지. 휴지, 휴지. 아니, 어떻게 저기서 윗몸 일으키기 하는데 똥, 똥, 똥을 싸냐. 피부 파고 들어간다고요?
랄뷰른 제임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더러워. 더러워.
사장님 새똥 맞아보셨나요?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아! 아, 진짜 내 무릎에 새똥 흡수됐어, 씨발. 어떡해. 아, 다리털 안 밀었는데 보이나? 아, 씨발, 약국 가야겠다. 뭐, 뭔 약 달라고 해야 돼? 뭔 약 달라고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그 새똥을 <laughs> 맞았는데 다리, 다리에 새똥을 맞았는데요. 뭐, 뭘 해야 돼요?